자, 도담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G8 number 4. 계속 이어서입니다. There are many kinds of caves. 많은 종류의 cave, 동굴이 있다 이거죠. All of them, 그것들 모두는 interesting to the speleologist, 동굴학자 또는 동굴 탐험가에게 흥미롭습니다. 이 문장은 분사 구문이죠. 이유는 앞에 거하고 뒤에 문장 사이에 접속사가 없습니다. 연결해주는. 그렇기 때문에 분사 구문인데 여기 앞에 주어와 여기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주어를 남겨둔 거고요. 그리고 being이 생략된 겁니다. 예, 분사 구문은 항상 ing로 시작하죠. 그래서 being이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분사 구문이란 거 알아두시고요. 자, waves 파도들, pounding on은 쾅쾅 내리치다입니다. Cliffs, 예, cliff 절벽이죠. 벼랑, 절벽을 쾅쾅 내리치는, 쿵쿵 치는 파도가 have hollowed out은 파내답니다. 파냈습니다. 바다 동굴을. 예, 파도가 바다 동굴을 만들었다. Hot lava 뜨거운 용암 flowing down the sides of volcano. 여기서 끊어내죠. 화산 양 측면을 흘러내려가는 뜨거운 용암은 has left 남겼습니다. Lava cave 용암 동굴을. The melting and freezing of glacier and icebergs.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그래서 빙하고 iceberg는 빙산입니다. 이것에 melt 녹고 용해와 냉동 freezing 얼음은 have formed 형성해 왔습니다. 얼음 동굴을. The speleologist 동굴학자는 has a wide, exciting and dangerous field 가지고 있습니다. 광범위하고 신나고 위험한 필드 분야죠. 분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To study 공부할 만한, 연구할 만한. 예. 예, 정리하면은 예, 분사 구문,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접속사 없음 분사 구문입니다. 예, 분사 구문의 being 생략할 수 있고 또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다르면 반드시 이렇게 남겨놔야만 합니다. 예. 예, 그리고 pound on 뭐 쿵쿵 치다입니다. 예. 아, 참, 영어 번역 작문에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